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아, 네, 저희는 충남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 왔고요. 월드컵 경기장에 알바하러 왔는데 저희도 다 축구 좋아해가지고 겸사겸사 이제 알바 겸 축구 보러 올 겸 해가지고 같이 왔습니다.
각자 최애 선수 한 명씩 한번 말해보시죠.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 좋아합니다.
오, 오케이.
저는 이재성 선수 참 좋아합니다.
아, 저는 손흥민 선수 좋아합니다.
네네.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 대표팀 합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기 피가 섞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한국 국적을 선택해줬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이제 한국의 국민으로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바지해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성적 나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나요?
사 강! 이번에 사 강 전 적기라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조별에서 조금 부진할 것 같아서 저 조별 탈락 예상하고 있습니다.
박지성, 손흥민, 다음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다음은 그래도 지금 피에스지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되지 않을까.
대한민국 엔트리에 꼭 들어가야 하는 선수는 세 명만 꼽아볼까요?
저는 김민재, 손흥민, 옌스 카스트로프 딱 포지션별로 한 명씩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 필요할 것 같아요.
저희 아이콘 매치 그중에 가장 레전드 선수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웨인 루니 선수를 제 롤모델로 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합니다. 저희가 축구를 그것 때문에 시작했고 지금까지 보고 있는 이유도 웨인 루니 선수 때문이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이제 아이콘 매치 쓰리 만약에 하면 이 사람 아직 안 나왔는데 이 형아 꼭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선수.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이미 나와서 스티븐 제라드 선수 한 번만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홍명보 감독에 대한 평가를 조심스럽게 요청을 드려보면
아쉽지만 저는 여기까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만약에 평가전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온다면 좀 경질을 재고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어, 네, 저는 대전에 사는 스물여섯 살 강진솔이라고 합니다.
혹시 어떤 선수 팬인가요?
이재성 선수 좋아합니다.
이재 선수에게 한마디.
사랑합니다.
옌스 카스트로프 대표팀 합류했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독일을 선택할 수도 있었는데 우리나라 국적을 선택한 거에 있어서 되게 뭔가 감동이고 고마운 마음도 있고 좀 잘 활약해줬으면 좋겠는 기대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내년이 월드컵이잖아요. 우리나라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조별 예선 잘 치르면은 <laughs> 잘하는 거지 않나.
아... 박지성 선수, 손흥민 선수, 다음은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세요?
대전 팬의 사심을 담아서 말하자면 배준호 선수가 다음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선수가 어떤 활약을 좀 해줬으면 좋겠나요?
손흥민 선수처럼 이렇게 출전, 국가대표로서 출전 수도 많았으면 좋겠고 월드컵이나 중요 경기에서 활약도 해주고 또 나중에는 대표팀 주장도 하고 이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엔트리에 꼭 들어가야 하는 선수 세 선수만 뽑아본다면?
이강인 선수, 이재성 선수, 황인범 선수.
과거 한국 선수를 현재에 데려와서 뛰게 한다면 단 한 명의 선수만 꼽을 수 있어요.
이영표 선수로 하겠습니다. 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어서.
맞아, 맞아. 그러면 이때까지 대한민국 레전드 골을 한번 꼽아보자면?
그래도 좀 인상도 깊었고 좀 그 선수로서도 진짜 기량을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되는 독일전의 손흥민 선수 두 번째 골.
레전드 세레모니는 혹시 생각나는 게 있나요?
박지성 선수의 그 일본 친선 경기 때 산책 세레머니 바로 생각나는 것 같아요.
산책 세레머니? 아... 홍명보 감독님에 대한 생각을 조심스럽게 여쭤볼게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K리그 팬이라서 조금 이렇게 배신감? 이런 게 조금 있기도 하고 그래도 어찌됐든 이제 같이 월드컵 해야 되니까 잘 준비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축구에는 연장전이 있잖아요. 이 연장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토너먼트 특성상 필요하긴 하지만 선수들이 너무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 이후에도 판가름이 안 나면 어쨌든 승부차기를 해야 되니까 개인적으로는 너무 힘들고 루즈해지는 시스템이 아닌가.
한국의 레전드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손흥민 선수 뽑겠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최다 출전 기록도 경신했고 여러 가지로 다른 레전드 선수들 뛰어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손흥민 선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서른두 살 정다슬이라고 합니다.
혹시 어떤 선수 팬인가요?
저는 이지성 선수 팬입니다.
엔스 카스트로프 합류했잖아요. 혹시 대표팀 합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 되게 처음에 되게 신기했어요. 그냥 신기했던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외국인이지만 약간 솔직히 약간 이질감을 들기는 해요. 이게 너무 동양인 얼굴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뭐 선수들이랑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걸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되게 고마우면서도 그리고 또 잘하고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표팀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네, 알고.
아이콘 매치가 지금 두 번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중에 제일 레전드 선수는 혹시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어, 언니 같은 경우는 카카 선수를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박지성, <laughs> 박지성 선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네. 역시 박지성 선수 다음이 손흥민 선수잖아요.
아,
손흥민 선수 다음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차세대 이강인 선수가 아닐까. 이강인 선수 진짜 약간 나이에 안 맞게 되게 축구를 되게 지능적으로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솔직히 그 어린 나이에 그렇게 큰 팀에서 뛰고 있는 거, 자- 대단한 팀에서 뛰고 있잖아요.
그러면 다음 아이콘 매치 쓰리가 한다면 어떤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나요?
에브라, 에브라 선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에브라 선수 저 진짜 그거 와줬으면 좋겠고.
내년이 저희 월드컵이잖아요. 우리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일단 네, 목표인 십육 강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한국 선수를 현재에 데려와서 뛰게 한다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옛날에 이천이 년 멤버 중에 그 설기현 선수를 좋아합니다. 설기현 선수를 그때 제가 이천이 년 때부터 이렇게 봐왔는데 나이가 드니까 약간 저 약간 소비, 수비수의 그, 네, 그게 좀 중요함을 느껴가지고
맞아. 다음 질문 조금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홍명보 감독님에 대한 생각이 조금 어떤지.
사실 근데 뭐 이거는 제 의견이니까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어떻게 이제 감독이 됐는지는 솔직히 그냥 다 알고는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비판할 건 또 비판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비난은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에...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지금 감독님이기 때문에 일단 선수들이 같이 뛰고 있으니까 저희도 같이 응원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그래, 그래야 선수들도 약간 사기가 더 올라갈 것 같고.
이때까지 정말 레전드 골 장면이 많았죠?
아, 그렇죠.
딱 하나 꼽자면?
작년 요르단전에서 이재성 선수의 헤딩골을. 네.
그럼 이어서 레전드 세레머니는?
네, 그러면 저 이재성 선수의 골 넣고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하늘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저는 그 장면, 그 세레머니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때까지 한국 선수 중에 제일 레전드 선수를 딱 한 명 뽑자면?
손흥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득점왕 했고 그리고 그 그래, 골든부츠도 받았고 그 팀에서 주장을 캡틴을 달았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손흥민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저는 백지연입니다.
저는 최민지입니다.
혹시 어떤 선수 팬인가요?
저는 손흥민 선수 좋아합니다.
저는 이강인 선수 좋아합니다.
저희 내년에 월드컵인데 우리나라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사 강까지만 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박지성 선수, 다음이 손흥민 선수, 다음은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이강인이요. <laughs> 이강인 짱!
어렸을 때부터 계속 축구를 했으니까 그만큼 더 잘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때까지 저희 한국 레전드 선수들이 많은데 한 명만 꼽자면 레전드 선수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박지성 선수 때가 제일 열심히 봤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였는데 아직도 기억나요. 그 이천이 년 월드컵 때 <laughs> 유니폼 입고 운동, 아니, 그 응원하러 갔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럼 과거 한국 선수를 현재에 데려와서 뛰게 한다면 어떤 선수 뛰게 하고 싶나요? 딱 한 명, 과거 선수.
어, 저는 그럼 박지성 선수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laughs> 그때는 제가 어렸으니까 잘 모르기도 해. 지금 보면 그 더 잘 보지 않을까. 그
홍명보 감독님에 대한 생각을 조심스럽게 여쭤보고 싶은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그렇게 막 잘 아는 편은 아닌데 어찌됐든 우리나라 대표팀을 좀 잘 이끌어 주셨으면 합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는 이때까지 한국 축구 레전드 골 장면은?
그 독일전에서 다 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손흥민 선수가 끝까지 공을 가지고 골을 넣었던 장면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레전드 골 세레머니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십오 년 차 대전 팬인 이태우라고 합니다.
십오 년 차요?
네.
와, 몇 살이세요 지금? 실례지만.
지금 스물다섯 살이요.
특히 어느 선수 팬이에요?
국가대표 중에서는 배준호 선수가 좀 더 좋아하지.
옌스 카스트로프 대표팀 합류했잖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무조건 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국에서는 황인범 대체 선수를 이제 좀 더 활동력이 필요한 중원이 필요한데 옌스 선수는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저희 월드컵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하는데 저희 나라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나요?
현실적으로는 십육 강이 목표지만 그래도 저는 상황이 좋다면 팔 강까지는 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 선수 그 다음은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국가대표로 따지면은 김 이재성이지만 팀으로 따지면 김민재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아,
왜냐면 지금 국가대표 핵심 중원 중 한 명이라서 이재성 선수가 없으면 공이 잘 안 돌아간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손차박 다음은 이재성인데 팀으로 따지면 김민재 선수가 아무래도 미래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김민재 선수. 네, 맞아요. 아이콘 매치 지금 일, 이 했는데 나온 선수 중에 가장 레전드 선수 한 명만 꼽자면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저는 카시야스. 제가 레알 팬이기도 하고 골키퍼를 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카시야스를 존경하기 때문에 저는 카시야스 선수가 제일 좋습니다.
아, 다음 쓰리가 나온다면 어떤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레알 하면 그래도 저는 라울 선수가 좀 생각이 나서 라울 선수가 올 수 있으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레알 전설적인 선수기도 하고 라울 안 본 지가 좀 오래됐으니까 레알 팬들이 오랜만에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아. 반대로 한국 축구의 레전드 선수 한 명만 꼽자면?
지금으로 따지면 손흥민이죠.
아, 그럼 이제 과거의 선수를 딱 한 선수만 현재 데려와서 뛰게 할 수 있어요.
리빙 레전드니까요.
그럼 어떤 선수를 뛰게 하고 싶어요?
저는 이영표 선수. 풀백이 부족한 상황이기도 하니까 근데 이제 이영표 선수는 워낙 유럽에서도 뛰고 있었고 공격력도 좋은 선수라서 저는 지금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홍명보 감독님에 대한 생각이 조금 궁금해요.
사실 네. 오는 과정 자체는 저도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팬들이랑 어느 정도 협의가 된 상태로 와야 그게 좀 더 정당성이 부여되는데 아무래도 울산 팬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과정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때까지 중에 가장 레전드 골 장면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카타르 월드컵 때 브라질전 백승호 골이 좀 더 아. 기억에 남습니다. 현장에 있었어가지고 아무래도 아쉬웠지만 그래도 그때 제일 멋있지 않았나, 그때는 제, 제 기억이 났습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 레전드 세리머니는요?
아무래도 박지성 산책 세리머니죠. 네, 그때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때 보고 좀 많이 좋아했어가지고 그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대한민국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 전주에서 온 추예슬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전북 전주에서 온 전북현대 서포터즈 강보훈이라고 합니다.
어, 혹시 어떤 사이신지.
아, 네, 저희는 전북현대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만난 부부예요.
그럼 이렇게 취미도 맞으셔서 그냥 축구 자주 보러 가시고 너무 좋겠어요.
네, 매주 보러 가요. 직관하러 갑니다.
와, 그럼 어떤 선수 팬인지.
전북현대 박진섭, 송범근, 김진규 선수랑 또 조규성 선수, 이재성 선수, 전북현대 선수들 모두 응원하러 왔습니다.
옌스 카스트로프 대표팀 합류했잖아요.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대 취약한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특히나 국대 전력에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다른 나라 사례를 보더라도 저희도 이제 좀 개방을 해서 이렇게 좀 혼혈 선수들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선수 중에 가장 레전드 선수 딱 한 명만 뽑자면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세요?
박지성 선수.
박지성? 박지성 팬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저는
과거의 한국 축구 선수를 현재 데려와서 뛰게 하고 싶다면 어떤 선수를 좀 데려오고 싶어요?
과거의 전설, 우리나라의 전설적인 선수 차범근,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 한번 뛰는 거를 저는 정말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차범근 다음, 박지성 다음, 손흥민 다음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세요?
이강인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그만큼 이름이 알려진 선수이기도 하고 후배들 밑에서 계속 보고 함께 대표팀 하면서 성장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이어나갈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의 레전드 선수 딱 한 명 뽑자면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저희는 손흥민 시대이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해도 손흥민 찰칵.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레전드 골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때까지 중에?
레전드 골. 손흥민 선수가 그 토트넘에서 팔십 미터 드리블 해가지고 한 여덟 명 제끼고 골 넣은 그게 너무나도 우리나라 선수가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이피엘에서 그런 골을 넣었다는 거는 정말 다시 태어나도 이건 못 볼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레전드 골 세레모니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때까지 중에?
이거 아닐까요?
아!
<laughs>
홍명보 감독님에 대한 생각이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이걸로 끝.
저희 내년에 북중미 월드컵 하잖아요.
네.
저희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나요?
그 제 소망은 사 강 진출로 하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저는 삼십이 강 정도 되지 않을까. 멤버는 너무나 좋은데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대한민국 엔트리에 꼭 들어가야 하는 선수 세 명만 꼽아보자면?
손흥민 선수, 전북 팬심을 담아서 우리 박진섭 선수, 전북의 주장 캡틴.
이강인 선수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